これは私が高校生だった時の話です。
오.
バスケ部に所属していた私は、いつものように仲のいい友達と部活が終わってからも自主練をしていました。その日は自主練が終わったら2人でカラオケに行くことになっていました。
얘가 친구야? 친구가 키가 크네? 한 100, 175 정도 되겠는데? 그럼 노래방 가자!
フリースローの練習しよう。
자유투 연습. 아직 연습이 안 끝났구나. 알았어. 요. 나도 던져볼까? 간다. 봤지? 이게 내 실력이야. 야, 이거 어렵네 생각보다.
フリースローの練習しよう。
농구공 던져서
그래.
何するの？
뒤통수에 맞추면 기분 상해서 노래방도 안 갈테고 안전하게 집에 돌아가겠네 어때?
알았어. 어! 아, 넣을 수 있었는데 내가 맞췄어요 방금. 저 이딴 게 어딨어?
옛날 옛날에 공포 게임을 하면 똥구멍에 힘을 막 주고 안 무섭다고 하는 똥겜 전문 스트리머가 있었어요.
아, 넣었다!
그는 찐따라 사회성이 결여돼서 결국 찐따가 되었답니다.
넣었어요.
お前ら、いつまでやってんだ。
왜 그러시죠?
今日はもう帰れ。
가라는데?
私片付けていくから先に行っといて。
아, 지금 몰래 연습하던 거 걸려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면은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나중에 학교에 유명 농구부가 될 수도 있는 건데, 농구 선수가 될 수도 있는 건데, 유명한. 아, 옷 갈아입고 가라고? 열어. 어? 자전거 열쇠. 얘 거 세볐다. 개꿀. 그 다음에 이 열쇠는 가져가도 되는 건가? 원래 가져가는 건가 본데? 자전거 도둑이 돼버렸어요. 어쩔 수 없지 뭐. 챙겨갈 수 있으면 챙겨가야지. 자전거가, 저기 있다. 자전거. 여기다 가방을 이렇게 갖다 놨어? 누가 안 훔쳐가 저거? 자전거 타자. 가자. 아, 길이 좀 무섭게 돼 있긴 하네 여기. 아, 사람 사는데 맞냐 여기? 지금 새벽 2시쯤 된 거 아니야? 지금 풍경만 보면 한 새벽 2시쯤 된 건데? 가라오케 여기다. 가라오케 가기 힘드네. 문 다 닫았는데? 응? 뭐야, 전화 온 거 어떻게 받아? 받았다. 여보세요?
もしもし。ごめん、捕まっちゃって。
잡혔다고? 아, 먼저 가서 부르고 있으래. 근데 괜찮아?
平気平気。
괜찮대.
後で行くね。
나중에 온대요. 일단 나는 가서 노래 부르고 있으면 되는 거지?
여기가 가라오케야? 가라오케 네 글자니까 가라오케겠지. 가라오케. 이게 노래방인가 본데. 노래방 존나 크네. 사람이 있어. 저기요? 저 실례합니다.
ああ、はい。
두 명이서 2시간 부탁드립니다.
はい。では、12号室をご利用ください。ドリンクバーも適当にご利用ください。
12호실이요? 오케이. 개 대충 하네 서비스. 전화 왔어요. 왜? 오지 말래. 뭐라고? 여보세요? 내 말 들려? 아니 이럴 수가! 근데 난 노래방에 들어가서 노래를 불러? 난 사이코패스야? 아니 어쩔 수 없나 본데. 일단 불러야 되나 본데? 자, 친구가 어떻게 되든 말든 난 노래나 부르자고. 난 사이코패스니까. 일단 하나 불러보자고. 미아 귀신을. 누가 지나가지고 깜짝 놀랐네. 근데 밖에선 여기 안 보이잖아, 아내가.
哀れ曲がるいつも待つ最後の
아, 뭐야. 나한테 관심 있나봐.
車でここで
노래에 반했나 본데?
ないように迷子の鬼が行くまで。
왜 이렇게 노래만 부르지? 불안하게? 진짜 그냥 노래만 부르네? 아, 잘 불렀다. 모에카 없어서 개꿀. 목말라. 음료수 바에서 마실 것을 가져오자. 음료수. 아무거나 나오는 건가 봐. 음료수 바 무제한이라 그랬어요? 몇 개 더 가져오고 싶은데? 왜 꼬라보지? 존나 기분 나쁘게 생겼었는데. 어? 가져왔었나? 이미 여기에 있어. 진짜 관심 있나 본데? 근데 그냥 알고 보니 착한 사람 아니야? 자기가 로맨틱하다고 생각하는 거지. 허허, 나는 젠틀남. 아, 근데 이게 소름 돋긴 하네, 여자 입장에서. 근데 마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마셔버렸어요. 몰라, 일단 마셔. 익은 열매.
너 인성 문제 있어?
少し過ぎた夜、風が後ろめたさ
아니 씨발 공포게임 하라는데 왜 리듬게임 하고 있는 거야? <laughs>
熱を帯び始めた。熟した果実の
어. <laughs>
금쿤 리듬게임 실력이 공포.
よういつの間にか
미스바라
에에.
手の届かない場所
미스바.
도토카네.
へと、君は何も言わず立ち去り裏のひととき煙ゆくその場所で初めからやり直そうとしてみても、じゃあね笑顔でそう言うよ。
집이나 다추사이 오라노 쿠모리 소나조네 이네네 <laughs> 세노 서고 이거 너. <laughs> 됐어 됐어. 아, 너무 잘 불렀다. 남자가 안 찾아오기 시작했어. 노래를 개판으로 했더니 남자가 안 찾아옴. 아깐 진짜 노래가 좋아서 왔나 보네. 65점. 먹을 만한 것이 있는 게 좋겠어. 프론트에 전화해서 주문하자.
ああ、はい。
여기 그 피자로 부탁합니다.
了解です。 2、3分でお届けします。
피자가 돼 여기? 노래방에 피자가 돼?
12号室で歌ってる女の子だよね。
어, 맞아요.
制服、高校生だよね。
예, 맞습니다. 민방위 여고생입니다.
だよね。
예. 어렵다. 망했다. 58.66. 주문한 음식은 왜 안 오냐 그러고 보니까. 이코. 여보세요? 주문한 지 얼마나 됐는데 언제 오는 거야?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또 있는 거 아니야 이 음흉한 새끼 이거? 빡빡머리? 없어. 스태프룸에 있을지도 모른다. 이 새끼 존나 소름 돋게 생겼는데. 계십니까? 대답이 없어서 들어왔어.
何勝手に入ってきてんの？
저기요. 아니 피자가 안 오잖아요. 저 2시간밖에 안 남았는데.
ここ、スタッフルーム。スタッフしか入れないんですけど。
야, 들어올 수 있는데요?
何？
피자가 아직 안 왔어요.
食べ物でしょ？
예.
もう持って行ったけど。
가져다 줬다고요?
何？
죄송합니다. 가져다 줬다는데 이미? 그럼 그 남자한테 줬나 본데? 남자가 먹고 튄 거 아니야 이거? 어? 야 씨발 새끼야! 피자 도둑이야! 피자 도둑이야!
이 새끼 상습범이네 이거. 감자튀김만 갖다 놨는데? 종업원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감자튀김, 아, 감자튀김 먼저 먹어야지. 우와, 감자튀김 안에 뭔가 들어있어. 이게 뭐야? 전화번호? 기분 나빠. 여기 내 번호로 연락해달래.
少し過ぎた夜、風が君の耳元で愛しさを探し続けた。
그 꽃이 가재가 따따따따.
広いリンゴみたい
오! 뭐 개색 또 지랄이야.
に過ぎ去ってゆく。
저 왜 저래? 피로 물들고 있어요. 뭐야? 이 새끼 여기다 뭐 마약 넣었냐? 왜 이러지? 모에카한테 연락 왔어. 야, 노래 중이었어 모에카.
私、カラオケには。
노래방에 못 간다는데 왜 그래? 여보세요? 불도 다 꺼졌어. 정전? 그래서 소리가 나는, 뭐야? 전화가 와있는 모에카의 휴대폰이 여기에 있어? 어? 여기 있어. 무슨 일이야 이게? 그리고 모에카가 왔어요. 귀신이야 뭐야? 왜 그래?
なんで
왜?
なんで
왜?
助けてくれなかっ
왜 도와주지 않았냐고? 아니 이게 안 나가졌어.
た。はしたじゃん。
안 나가졌다니까? 늦었대. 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늦었다고 하고 갔어요. 다시 안으로 들어가는 게 있어요. 응? 어 씨발. 전담 물고 있다가 뱉어버렸다 그냥 바로. <laughs> 전담 물고 있다 뱉어버렸어. 아, 악몽이야? 악몽인가 본데? 악몽 아닌데? 전화기가 떨어져 있어. 왜?
さっきの写真、コーチにバレちゃった。
사진을 코치한테 들켰다는데?
逃げて。
코치가 여기로 오고 있대. 무슨 사진 들켰대. 근데 갑자기 똥 마려워. 뭐야, 어떻게. 화장실 먼저 들어가야 돼. 좀 도망가라 그러는데 똥 마려워서 어쩔 수 없어. 똥은 중요하니까. 그 위에서 쳐다볼 것 같은데. 사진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모에카한테 문자 왔어. 이게 무슨 사진인데? 이거 그 휴대폰 키다가 잘못 눌러서 찍힌 거 아니야? 뭐가 설마야, 뭐가 설마인데 나 이해가 안 가. 아, 증거사진 인멸하려고? 어쩌면 좋긴 나가야지. 나가다 잡히는 거 아니냐? 차로 문을 막아놨는데? 점원도 없고? 아니 이건 씨발 선생이 아니고 그냥 조폭인데 조폭? 일단 스태프룸에 들어와서 감시 카메라 스킵. 어? 스킵해버렸어. 코치가 일단 가게로 오고 있대. 경찰이 오기까지 4분이 걸려. 그때까지 숨어 있어야 돼. C키를 누르면 안 씁니다. 앉아가지고 발소리를 줄여. 아, 4분 동안 도망다녀야 돼. 이런 식으로.
こ こ にいるのは分かっているぞ。
그 아래에 숨어. 쟤 못 찾는데 쟤? 쟤 너무 못 찾아요. 경찰 올 때까지만 존버하면 돼.
隠れたって無駄だぞ。
근처까지 왔는데?
どこに隠れたい？
왔다. 걸렸는데 씨발?
見 つけた。
뭐야 이게? 존나 안 무서워. 그리고 얼굴이 동네 아저씨인데 그냥?
ばらしたら動画を 拡散するから。
됐어! 존나, 존나 못 찾아. 존나 못 찾아요.
警察が到着したことがわかると、一気に体の力が抜けたようで、気がついたら病院のベッドで横たわっていました。警察が調べたところ、コーチは今までに10人以上の生徒に強姦、すぐに捕まったと友達から病院で聞きました。友達はというと、あの事件がトラウマになり、男の人とすれ違うだけでピクッとしてしまうようになりました。
그 친구는 왜 온 거야?
今では時間が経ったことで良くなっているようですが、まだ恐怖が残っているようです。
아루 이기 이토노 시메테. <laughs>
歩いていこう。